공격합니다. 후딱 끝냅시다.
나 오늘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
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.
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.
<laughs> 저 어디 있게요? 저 잘했어요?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나 오늘 어때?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
콜렉티브 꿰뚫어라.
지금입니다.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.
리로드.
하나, 둘. <laughs> 저 어디 있게요? 내게 승리의 이야기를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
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. 신나요.
잠시 타임.
나 오늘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
콜렉티브 꿰뚫어라.
지금입니다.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. 격식제 확인.
내게 승리의 이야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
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. 조금 더 힘낼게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나 오늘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
콜렉티브 꿰뚫어라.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.
내게 승리의 영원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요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.
신나요. 하나, 둘. 와, 이제 놀러가는.